네, 안녕하세요. 코인 날씨 읽어드린 여자 코인캐스터 신지아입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제로지 코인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9월 26일 금요일 오후 6시 49분 막 지나가고 있는 시점인데, 자, 일단 오늘이 이 제로지 코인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또 중요한 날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퇴근까지 미뤄두고 방송을 좀 지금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이 제로지 코인, 자, 업비트 상장 당일날 순간적으로 500% 가까운 이런 상승이 나와줬지만, 자, 그 이후로는 별다른 움직임 없이 이렇게 바닥에서 흘러가는 이런 지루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거 그냥 이때 한 방으로 끝난 종목 아닌가 하시는 분들 분명히 이제 많으실 건데, 자, 여기서 그냥 팔고 나가버리신다. 자, 그러면 제가 장담하는데 진짜로 5일도 안 돼서 엄청나게 후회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왜냐하면 제가 이번에 해외 컨퍼런스에서 입수한 이 세력들의 매집 스케줄에 따르면, 자, 딱 이 5일 안쪽으로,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다음 주 한 목요일 정도까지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주게 될 건데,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 바로 단기 폭등의 첫 번째 신호탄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물론 이 매집의 신호탄 자체는 정말 좋은 소식이긴 하지만 이게 이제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한 매집이 아니라 단기적인 퍼포먼스를 위한 매집이라는 점, 자, 요거만큼은 여러분들이 진짜 정말로 조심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 단기적인 퍼포먼스가 목적이라는 얘기가 뭐예요? 그러니까 이 세력들 입장에서도 요 종목 자체를 좀 길게 가져갈 생각은 전혀 없다. 자, 그런 얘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개인들을 꼬셔 나가면서 또 자연스럽게 물량들을 털어내면서 또 한 번 이 개인들의 자금을 싹 다 쓸어갈 것이다. 그러니까 이 뜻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세력들 매집 일정도 모른 채로 매매를 그냥 무지성으로 이어가시게 되면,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탈출로 인해서 추세가 꺾여지는 부분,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요쯤에서 더 갈 줄 알고 무턱대고 들어가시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고점에 들어가시는 분들 제가 장담하는데 무조건 나옵니다. 자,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실 거예요. 근데 사실 타점 자체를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면 이때 가서는 팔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 세력들한테 당해서 손실만 보는 이 한 명의 개미 역할에서 절대로 못 벗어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꼭 스케줄 확인하셔서 이런 피해자가 아니라 이제는 승리자가 되는 이런 매매를 좀 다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 자, 차트 한번 훑어보고 현재 소수만 알고 있는 이 세력 일정들 좀 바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근데 여기서 나는 뭐 차트고 나발이고 그냥 빠르게 이 반등 일정들만 좀 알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요, 여기 영상 제목 밑에 있는 댓글창 한번 눌러보시면 제가 이렇게 매 영상마다 이렇게 무료 정보받기 링크를 고정 댓글로 달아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뭐 번거롭게 하나하나 입력하고 이러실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좀 문의 보내실 수 있도록 연결시켜둔 링크니까, 자, 요거 누르셔서 여기다가 제로라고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누가 봐도 자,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 어떻게 개인들이 들어 올리겠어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렇게 세력들이 좀 핸들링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 세력들 일정들만 여러분들이 따박따박 체크를 하셔도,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거의 답안지다.
그러니까 답을 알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편안하게 돈 좀 많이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제로지 차트 먼저 훑어보고 지나가 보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자리에서 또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차트로만 접근하는 거 진짜 의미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들만 딱딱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제로지를 보시게 되면 현재 5,620원 구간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급락 과정에서 이 하락 구간을 보게 되면 단순히 가격만 빠진 게 아니라 이렇게 거래량이 좀 동반이 되면서 내려왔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 7,000원대 무너질 때는 거래량이 이렇게 계속해서 터지면서 개미 물량들을 정리하는 과정이 확인이 되었었죠. 자, 그리고 나서 이후 바닥권에서는 거래량이 다시 한번 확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요거는 이제 두 가지 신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매도가 소진되면서 더 이상 던질 물량이 사라지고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세력들이 일부러 거래를 죽여놓고 반등 타이밍을 다시 한번 다져가고 있다라는 가능성입니다. 자, 그래서 이평선을 보시게 되면 지금 단기 5일선과 11선이 여전히 아래로 눌려있는 상태고, 그렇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 21선과의 괴리가 좀 좁혀나가지면서 다시 한번 수렴하고 골든크로스 구간을 다시 한번 연출하고 있다. 자, 요 부분은 기술적으로 지금 단기 반등 압력이 밑에서 좀 커지고 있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렇지만 위쪽으로는 이 61선과 그리고 121선 요게 지금 버티고 있기 때문에 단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중기 매물벽을 한 번에 넘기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단기적으로는 이제 데드 크로스 요 구조 속에서 그러니까 눌려나가는 반등을 노리는 그런 자리다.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제 볼린저 또한 지금 하단을 이탈하면서 지금 과매도 신호가 잡힌 상태고, 지금 다시 한번 이 밴드 중단선을 테스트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밴드 폭이 살짝 줄어들고는 있지만 아직 좀 벌려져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변동성 자체는 좀 아직 있다라는 거고, 여기서 이제 방향성을 어디로 잡느냐, 요게 지금 관건이 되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 중단선 위로 올라타 준다라고 한다면 단기 추세 전환의 출발점이 될 수가 있겠고, 반대로 이제 눌리면 하단을 다시 열어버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정리를 하자면 일단 이 5,500원 선까지는 직전 저점이자 단기 심리적인 바닥입니다. 그러니까 요 구간을 지켜내는지가 1차적인 관건이겠고, 지금 이제 6,000원, 요 6,200원대 부근에, 자, 이렇게 길게 볼게요. 그러니까 요 부분에 지금 단기적인 매물벽이 좀 쌓여 있어요. 그래서 여기 돌파 여부가 단기 반등의 강도를 가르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를 강하게 돌파해 줄 시에는 7,000원에서 1만원 사이에 이 상단 박스권, 자, 여기에 지금 다시 한번 안착하는 만큼 이 6,500원 구간이 1차 관전 여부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이 종목이 지금 5,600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뭐 7,000원까지 올라간다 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수익률이 대략 얼마예요? 한 30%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사실 우리가 이거 먹자고 코인하는 거 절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7,000원을 뛰어넘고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그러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건데, 자, 근데 이 제로지 저는 정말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100%짜리 종목이다, 이렇게 지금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 얼마?
딱 5일, 그러니까 이 5일 안쪽으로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 하나 나와줄 건데, 자, 지금은 이 제로지가 사람들의 관심 속에서 살짝 잊혀져 가고 있죠. 자, 그치만 이때가 되면 이 제로지에게 다시 한번 외부 시장의 관심이 쏠리기 시작하게 되면서 이 관심도 자체가 좀 어느 정도 올라갔다 싶어졌을 때, 자, 바로 이때 이 세력들이 다시 한번 등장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을 빵 하고 뚫어주게 되면서 이 제로지 또 다시 한번 순간적인 폭등 구간이 나와주게 될 거예요. 자, 그치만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되는 부분은 이게 지금 자연스러운 상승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인위적인, 그러니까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단기 폭등 구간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요거를 진짜 뭐 어렵겠지만 여러분들이 대응을 확실하게 하신다. 자, 그러면 진짜 순간적으로 엄청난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겠지만 반대로 이제 애매하게 대응을 한다. 그러면 역으로 진짜 엄청난 손실까지도 보실 수 있는 진짜 양날의 검이다. 그러니까 무서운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무지성 매매가 아니라 이 세력 스케줄 확인하시는 거, 요거는 진짜 정말 정말 필수적으로 가져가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 세력들의 스케줄 아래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제로라고 요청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이 제로지 지금 가지고 있는 세력들의 내부 매집 스케줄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사실 또 제가 이런 정보들을 갖다가 뭐 이렇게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고 해서 이런 내용이 진짜 뭐 별거 아닌 내용인 줄 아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더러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정말 솔직하게 그냥 툭 까놓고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이런 내용들은요, 저처럼 코인으로 밥 먹고 사는 사람 아닌 이상 절대로 알아낼 수가 없는 그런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소수만 알고 있는 양질의 정보. 그러니까 제가 장담하는데 다른 데 가서는 절대로 구경도 못 하실 거예요. 근데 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 또 이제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잠깐만 요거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게 이제 세력들끼리 주고받았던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았는지 요거까지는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습니다. 자, 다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들이다라는 거. 자, 내용인 즉슨 이 지금 제로지 코인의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이 비공식 협조 요청 내용이고, 지금 이 제로지 코인의 오더 북 깊이가 불안정하니까 이 오더 북 깊이를 좀 안정적으로 어떻게 하자? 유지를 해달라 라는 내용입니다. 자, 근데 사실 이 오더 북이라는 게 뭐예요? 호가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부르는 가격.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건데 급등하는 종목도 딱 보시면 여기 위에 매도가 평소에 막 쌓여 있습니다. 자, 근데 어느 순간부터 매수가 엄청나게 들어오면서 순간적으로 이 물량들을 전부 씹어 삼키고 가격이 쭉 끌어올려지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부르는 가격 자체를 지들끼리 좀 주거니 받거니 해서 가격을 어떻게 하겠다? 쭉 끌어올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 얼마에 어떤 스탠스를 잡아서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 매도 때리고 빠져나올지, 자, 요거까지 상세하게 적혀 있는데, 사실 이 코인 시장에 한해서는요, 이런 세력 스케줄들이 정말로 진짜 ATM과 같은 그런 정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이 세력 스케줄들만 정말 확실하게 알고 있다. 그러면 그냥 은행 ATM에서 돈 뽑듯이 이 시장에서 그냥 돈을 뽑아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여기 적힌 가격, 뭐 수량, 날짜 이런 것들을 전부 시원하게 그냥 오픈을 드리고 싶지만, 이게 이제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따로 요청 주신, 그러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제로라고 요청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이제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요거 이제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의심 많으신 분들, 그러니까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남들 이런 데서 돈 벌어가는 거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침만 삼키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십니다. 자, 그런 분들도요, 이번에는 요청 보내셔서 요거 내용 확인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확인하는데 한 2분, 뭐 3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내 돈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지켜내느냐 못 지켜내느냐가 이 한 끗 차이에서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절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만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제 개인 연락처 문의하기 8129-9624, 자, 이쪽으로 제로라고 요청 주시면 제가 현재 갖고 있는 이 제로지 관련된 모든 정보들 그대로 전부 다 좀 가감없이 공유를 드리도록 할 거고요. 또 지금 장 자체가 보시면 뭐 이제 제로지도 제로지지만 시장 자체가 지금 좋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언제 빠질지 모르는 위태위태한 상황이다 라는 거 이제 알고 계실 텐데, 근데 이런 때가 사실 여러분들 진짜 진짜 중요한 시기입니다. 왜냐면 지금에야 여러분들이 뭐 손실도 복구도 하시고 수익도 보시고 이런 매매 활동이 가능하신 거지, 이게 진짜 장이 한번 쭉 미끄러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다음 사이클 뭐 4년 이렇게 지나갈 때까지 지금 가지고 계신 돈을 그대로 묶어놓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손실이든 수익이든 간에. 자, 그래서 지금처럼 그나마 뭐 10%나마 20%나마 이렇게 가는 종목들이 그래도는 나와주는 지금 시기, 자, 요 시기에 진짜 집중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제가 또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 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100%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무료방에서 이렇게 하루에 한두 개씩 단타 종목 그리고 타점까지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잠깐 보시게 되면 오전에 여러분들 출근 시간 맞춰서 오늘의 종목 10시 15분에 AWE 말씀을 드렸고요. 75.7원 매수가까지 같이 잡아드렸죠. 그래서 잠깐 차트를 보게 됐을 때 10시 15분부터 5시 40분까지 자, 정확하게 18.61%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000만 원씩만 들어가도 출근 시간 잠깐 시간 내서 180만 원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단타라고 해서 수익률이 좀 작다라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100만 원 기준으로 매일 5%씩 수익 보면 한 달 기준 수익금이 원금의 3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종목 대응하면서 이런 식으로 좀 사이드로 굴려 나가는 거죠. 그리고 따로 문자 주신 분들께도 급등코인 추천드리면서 수익 챙겨드렸어요. 6월 17일에 체인링크 보내드리면서 109% 정도 수익 구간 잡아드렸고, 7월 14일에도 에테나 460원 저점 구간 잡아드렸죠. 다들 아실만한 이 멘틀도 제가 정확하게 8월 2일날 매수가 960원 잡아드리면서 140% 이상 수익 구간 챙겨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단타가 귀찮으면 이렇게라도 수익을 좀 챙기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50% 이상 가는 코인이 시장에서 나와 줄 때 잘 먹어야 이런 거 한두 개만 잘 드셔도 버틸 여유가 생기거든요. 자, 그래서 하루 10% 단타 그리고 50% 이상 급등할 히든코인 정보 제가 구독자분들에 대한 보답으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8129-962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